자, 바흐 이제 처음부터 해보자. 다시, 아예 처음부터 다시, 다시, 다시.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어떡해. 준비를 하고 호흡을 하고 다시. 잘하시는데요? 넘어갈까요? 호흡을 한 건 좋아. 근데 지금 활이 너무 뻣뻣해. 그러니까 끄끄 소리가 나잖아. 근데 너가 손가락의 움직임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된다고. 지금 이 pinky finger, 그 다음에 2번, 3번 손가락 좀 더 소리를 위로 떠는다고 생각하고 어깨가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가셔서 그런 것 같거든요. 활을 움직였다 폈다 움직였다 폈다. 이거 심심하실 때, 회사에서 심심하실 때 이렇게 연필 가지고 이렇게 연습하셔도 잘하시네. 이렇게 하시네. 에? 에? 음정 왜 밑에 음정을 안 듣지 자꾸? 맞춰봐. 음정 맞춰봐. 첫 음정을 틀리면 어떡해. 칼플래시 연습했어? 했다고? 꺼내봐. G minor scale. First position부터 음정이 틀리시면 어떡해요. 음정을 안 듣고 연습했거나 연습 안 했는데 나한테 했다고 거짓말하고 둘 중에 하나야 지금. C 플랫 음정 조금 낮게, 이거 조금 더 1번 손가락 조금만 낮게. 그렇죠. 이거 기억하시면 돼요. 한번 해볼게요. 이야, 잘하시네. 잘하시네. 근데 지금 개방현이 그렇게 조금 소리가 클 필요가 있을까? 지금 개방현은 그냥 소리만 내주기만 해도 소리가 난단 말이야. 조금 더 짧게. 조금 더 바로크스럽게 뭔가 활을 턴해봐. 지금 차이콥스키 하세요 지금 혹시? 지금 비브라토도 너무 경박스럽고 너무 경박스러워. 그냥 바로크스럽게 조금 더 비브라토도 살짝 울림을 줄 정도만 해도 충분하단 말이야, 바로크 음악에서는. 선생님 혹시 학창시절 좀 똑똑하셨죠? 공부 잘하셨을 것 같아. 그죠? 아니 설명하면 이게 한 번에 알아들으시니까 이게 재미가 있네 제가. <laughs> 아, 너무 잘하시네. 아우 좋아. 근데 전공하셨어도 됐을 것 같아. 아니 진짜로. 아니 진짜로. 박자를 제대로 세야지. 지금 이거 몇 박자야? 박자를 네 맘대로 박자를 세고 지금 들어가면 안 되지. 에? 지금 박자를 모르니 혹시? 모르고 하는 거니? 네 맘대로 박자를 세면 어떡해. 네가 작곡가야? 네가 바흐야? 여기는 박자가 따따따따따따 세디따도 으따따 1 2 3 1 2 3 1 2 3. 네, 한번 해보세요. 준비 시작. 따따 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지금 아니 악보를 제 학생들 중에 진짜 빨리 읽는 편에 속하세요. 아니 진짜로 진짜 빨리 읽으세요 지금. 아니 재능이 있으신 것 같아 음악에. 머리가 좋으셔서 그런가? 음정이 또 왜 또 틀리지? 언제까지 틀릴 거야 그거? 어?
해결을 해야지, 다음 레슨 때는. 5번, 그것만 5번, 화해, 그것만 5번. 대충 하지 말고 집중해서 해. 오늘 고생하셨고 또 다음에 하고 싶은 곡도 생각해보세요. 아니, 그냥 넘어가도 돼. 이대로는 안 돼. 이대로는 안 돼. 첫 마디 해결해요. 다음 시간에 바흐부터 볼 거니까 연습해보세요. 가서 석태준 불러. 저는 바이올린 되게 즐겁게 배우고 있어요. 그래서 항상 다음 곡에 무엇을 할까 하는 그런 목표 의식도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선생님이 <laughs> 가끔씩 칭찬을 해주시는데 진짜 잘해서 칭찬해 주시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또 그래도 전공을 해보라고 하실 정도로 <laughs> 음악과 함께하는 이 삶이 풍요롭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또 다음 곡을 항상 헤쳐나갈 때마다 보람을 느끼는 것. 그래서 저는 좀 즐겁게 레슨 받고 있습니다. 네? 괜찮아요. 괜찮아요.